오늘은 달걀을 이용한 초간단 달걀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달걀 하나, 사기그릇 하나, 물 약간, 그리고 기호에 따라 참기름이나 소금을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계란을 일단 깨서 그릇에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물을 약간 넣습니다. 그리고 거품이 날 때까지 저어줍니다. 자, 충분히 저어줍니다. 물의 양은 뭐 조금 더 넣어도 되고 적당량을 넣으시면 됩니다. 자, 자, 이제 다 저어졌죠? 이제 이 저은 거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어, 가열을 해줍니다. 아, 이게 편... 자, 이 분 정도 가열했습니다. 꺼내 보겠습니다. 자, 계란찜이 됐습니다. 계란찜이 됐죠? 여기에 기호에 따라 소금 약간, 또 참기름 이렇게 둘러주시고, 네. 그 다음에 밥을 넣어서 비벼 먹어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됩니다. 오늘 초간단 계란찜이었습니다.